자, 이백팔십사 번입니다. 자, A, B, C, D를 포함한 여덟 명이 원탁에 일정한 간격으로 둘러앉을 때 A는 B와 C는 D와 마주 앉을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자, 원탁이 있다고 쳤을 때 여기에 여덟 개의 자리가 있다라는 거겠죠. 자, 이때 A와 B가 서로 마주 본다. 그러면 얘들을 둘을 원순열 돌려야 됩니다. 그죠? 자, 두 명이기 때문에 이 빼기 일 팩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랑 B를 여기 앉혔다. 그럼 한 가지 경우가 되는 거죠. 한 가지 경우. 자, 그리고 나머지 C와 D가 또 마주 봐야 됩니다. 그죠? C와 D. 그러면 자, C가 지금 이 여섯 개 자리 중에 한 개 안 씁니다. 만약 여기다 그러면 D는 자동적으로 결정이 되겠죠. 그러니까 자, C가 앉는 경우의 수가 여섯 개 중에 한 개 안 씁니다. 그죠? 자, 다 적어 드릴게요. 자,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칠 팩입니다. 여덟 명 앉히는 것이니까 원순열로. 자, 그리고 아까 했듯이 A와 B가 마주보고 함께 정하는 경우는 이 마이너스 일 팩이고요. 자, 이제 남은 자리 여섯 개 중에 C가 앉을 자리를 고르는 게 여섯 가지죠. 자, 남은 네 명은 이제 어디 앉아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이 네 개 자리 남았으면 만약에 씨디가 이렇게 앉았을 때 그러면 네 자리에 네 명 앉으니까 사 팩이 되죠. 자, 요걸 구해주는데 자, 얘는 어차피 일이니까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. 자, 칠 팩이랑 사 팩이랑 약분하면 칠, 육, 오가 남죠. 자, 육, 육 약분하면 없어지고요. 삼십오분의 일이 되죠.